오늘 본문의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았고 또 나라의 잘못된 것들을 바로 세우고 개혁하는 일들을 열심히 했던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마치 이런 히스기야의 신앙과 열심과 헌신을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처럼 앗수르의 북쪽 군대가 점점 유다의 많은 성들을 점령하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고통을 당합니다. 조공을 바치는데 지금으로 환산하면 은이 11톤, 금이 1톤에 해당하는 그 조공을 바쳐야 하고, 그래서 성전에 있는 기물에 있는 금은까지도 다 갖다 바쳐야 되는 그런 고통스러운 일을 겪었습니다. 하나님마저도 멸시하고 모욕을 당하는 참담한 상황을 맞게 됩니다. 이러할 때에 히스기야가 성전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왕과 백성들, 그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을 조롱하고 협박하는 그런 이 앗수르의 그런 조롱을 듣고서 히스기야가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성전에 들어가서 회개하는 기도를 합니다. 이미 앞에서 19장 1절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적의 공격을 앞에 두고서 왕이 취해야 할 행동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히스기야는 그 모든 일을 다 그치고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걸 택했습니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자신과 백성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던 일을 멈추고 성전에 나와서 기도한 것입니다. 히스기야 자신만 기도한 것이 아니라 선지자 이사야에게 기도해 줄 것을 요청을 했습니다. 19장 4절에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위기가 닥쳤을 때에 본인 자신도 물론 기도해야 하지만은 주변 사람들에게 기도 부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잘하는 일입니다. 합심하여 드리는 기도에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 이사야는 앗수르 왕의 조롱과 협박의 말을 듣고서는 답을 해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유다의 그 답답한 현실은 계속됩니다. 오히려 상황이 더 나빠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18만 5천 명의 앗수르 군사들이 여전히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고 앗수르의 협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히스기야 입장에서는 변한 것이 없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더 큰 답답함과 두려움이 몰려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유다와 히스기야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앗수르 왕이 다른 나라와 싸우느라고 예루살렘을 떠났다고 합니다. 앗수르의 군대를 지휘하던 자도 떠났고 거기에 더해서 구스라고 하는 지금의 이디오피아, 그 구스가 앗수르를 공격하기 위해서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예루살렘의 전쟁에 집중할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래서 이 1차로 히스기야에게 보낸 이 편지는 앗수르 군대가 예루살렘으로 갈 수 없는 상황 속에서 공갈 협박한 것에 불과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인생의 수많은 도전과 시험, 대적들이 있지만은 앗수르 군대와 같이 허상에 불과한 것들이 많습니다. 참된 승리가 믿음으로 기도하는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은 여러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쁘게 뛰어다닙니다. 그래서 예배할 시간도 없고 기도할 시간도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가장 힘들고 바쁜 그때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입니다. 왜냐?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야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셔야 해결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쁘고 복잡한 때라도 그 모든 바쁘고 분주한 것을 잠깐 멈추고 하나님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히스기야는 앗수르의 위협 앞에서 성전에서 기도하는 한편 혼자만 고민한 것이 아니라 당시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 선지자에게 지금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에 흔들리는 위험 가운데 처해 있으니 기도해 주십시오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대로 앗수르의 군대가 물러갔습니다. 히스기야와 백성들은 그 사실을 몰랐지만은 1차적으로 그 앗수르 나라의 여러 가지 전쟁의 위협을 통하여서 그렇게 물러가게 만든 것이지.
자, 그래서 전쟁이 이제 끝났다 생각을 했는데 히스기야에게 다시 협박 편지가 전달이 됩니다. 그 협박의 내용은 이제 실제로 다가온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진을 쳤으니 일찌감치 항복하라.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와 같이 어떤 때는 상황이 좋아졌다가 또다시 나빠지는 식으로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혼란이 오지요. 하나님의 약속도 받았고 회개도 했고 기도도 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도 본 것 같은데 그 상황이 얼마 가지 않아서 더 큰 어려움으로 다가온다. 그럴 때에 심지어는 하나님이 계신가? 나에게 정말 믿음이 있는가? 그런 근본적인 신앙 자체도 흔들릴 수도 있다라는 것이. 그럴만도 한 것이 당시 앗수르는 가장 큰 나라고 군대도 막강하고 그 큰 나라가 쳐들어와서 진을 치고 있으니까 두려워할 수밖에 없지요. 하지만 히스기야는 앗수르 왕의 이러한 협박 편지를 받고 두려워하고 낙심하고 왜 이런가 의심하고 그렇게만 있지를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는 답이 나오질 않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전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대적, 그 하나님 앞에 대적의 편지를 펴놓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자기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문제죠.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그 믿음으로서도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문제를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내놓는 것이, 하나님 지금 이런 편지가 나에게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에게 항복하라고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알아서 하십시오. 하나님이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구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구원하시겠다 이미 앞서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구원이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더 큰 협박과 위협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편지를 펼쳐놓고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해 주신다고 했는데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가 싶었는데 상황이 더 악화될 조짐을 보이니까 그 성전에 나아가서 협박 편지를 펼쳐놓고 다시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 여기 보십시오. 여기에 이런 모욕과 협박이 있습니다 하고 조목조목 숨김없이 다 내어놓고 기도했습니다.
오늘 16절 말씀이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그냥 들으라, 그냥 좀 봐달라, 그게 아니고 뭐예요? 귀를 기울여서 하나님께서 귀가 계신다면은 귀를 좀 열어주십시오. 하나님이 귀를 막고 계시겠습니까? 그런데 이건 참 너무 답답한 상황이니까 하나님 귀를 좀 여시고 눈을 좀 뜨셔서 들으시고 보시옵소서 간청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이렇게 앗수르의 이런 모습 공격 앞에서 하나님 앞에 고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르는 거예요. 사람에게 가서 일러도 고발해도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도 이게 답이 없는 거예요. 왜? 주변의 나라가 앗수르에게 다 이렇게 평정을 받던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도움을 구할 수도 없는 거지. 그러면서 19절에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서라도 우리를 구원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말이에요. 어떻게 보게 되면은 글쎄 이 표현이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하나님을 이렇게 한 뭐라 그럴까요? 예, 좀 반협박이라고 할까요? 예, 그렇게 하는 게 하나님 지금 이미 약속도 주셨고 내가 기도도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입니까? 하나님 좀 보십시오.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이 많은 백성에게 오히려 가리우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렇게 편지를 펼쳐놓고 세세하게 아주 자세하게 자기의 마음을 다 토로해내는 거지요. 토로해내는 거예요. 그때에 다른 곳에 있던 하나님의 사람 이사야에게 편지가 또 왔습니다. 읽진 않았지만 19장 20절에 보니까 내가 앗수르 왕 산헤립 때문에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한번 따라합시다. 내게 기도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여기서 나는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지금 이사야는 몸부림치면서 사실은 기도하는 것이 도대체 이거 어떻게 된 건가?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몸부림을 그 하나님 앞에 이르는 것을 내가 다 들었다. 너 기도하는 거 내가 다 보았다. 할렐루야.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들으시는 분입니다.
무엇을 우리가 아뢰든지 간에 주님은 우리의 인생의 형편을 보고 계시고 무엇을 말하든지 듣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구체적인 기도를 들으시고 이사를 통해서 다시 약속해 주십니다. 앞에서도 이미 약속해 주셨지만은 지금 두려워 떨고 있는 너 왜 그렇게 믿음이 없느냐 그렇게 책망하실 수도 있죠. 그런데 상황이 워낙 급하다 보니까 그래 내가 알겠다 알겠다 그러시면서 다시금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앗수르 왕 때문에 걱정하지 마라. 그 군대는 물러갈 것이고 앗수르 왕은 죽임을 당할 것이다. 앗수르 군대가 지금 누구 하나 대적할 그런 군대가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마치 그 군대를 들의 풀과 같이 그 군대를 시들게 할 거다, 마르게 할 거다 그렇게 약속하셨습니다. 앗수르같이 하잘것없는 자들이 감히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꾸짖고 있느냐 그러면서 호령하십니다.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서 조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리라 하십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사자가 앗수르 군대를 침으로 하룻밤에 18만 5천 명이라고 하는 많은 군대가 하룻밤에 멸절했다. 기사가 뒤에 나옵니다. 히스기야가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어 앗수르 군사를 쳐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앗수르 왕은 아들들에게 암살당해서 비참하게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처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이루신 것입니다. 여호와여 귀를 기울여 들으소서. 여호와여 눈을 떠서 보시옵소서. 이렇게 믿음으로 간절히 성전에서 기도했던 히스기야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서 역사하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만큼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들어쓰십니다. 따라서 어려운 문제가 닥치면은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사람의 도움을 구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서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보기에 죽을 것 같은 답답한 현실 같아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18만 5천 명이 하룻밤 사이에 멸절하는 것이 사람의 일입니까? 사람이 감당할 수나 있는 일입니까? 하나님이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의 보기에는 영원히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그렇게 보이는 문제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해결할 모든 준비를 마치시고 그 시간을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선하심과 그 능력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앗수르의 18만 5천 명의 군사들이 하나님의 사자들에 의해서 모두 다 죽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을 그저 담담하게 여유 있게 봅니다. 하지만 그때의 히스기야는 자신의 힘으로서는 전혀 감당할 수가 없고 길이 더 도저히 보이지 않고 또 하나님에 대한 그런 불신마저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언제 끝날지 알지 못하는 답답하고 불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다리는 시간이 힘들고 답답해도 그 시간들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 시간이 우리를 더 경건하게 만들고 더 신실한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 기다리는 시간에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었고, 그 시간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그 시간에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가 된 것입니다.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절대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기의 약함을 내려놓고 자기의 있는 하나님을 반협박을 하든 하여튼 자기 있는 마음을 다 토로해내든지 간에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를 가지고 기도하는 자가 결국 하나님의 승리와 응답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어려운 문제가 사실은 아니에요. 그런데 그 순간에는 어려운 것이, 힘든 것처럼 보이는 것이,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으로 하여금 답답한 고통의 시간을 지나게 하신 것은 그의 믿음을 확인하려 하심이었습니다. 힘들고 답답한 일이 계속된다 할지라도 주께서 보시고 들으시고 우리의 인생에 개입하고 계심을 기억하고 여전히 지난주 말씀처럼 요셉 가운데에 다가오고 계시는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 섬기는 일을 계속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을 보시고 들으시고 다가와 주시고 개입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의 총리가 되고 아브라함의 인생에 개입하셨을 때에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되고 바울의 인생에 개입하셨을 때에 초대 교회의 위대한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요셉의 억울한 사정을 아무도 알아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은 그 억울한 상황을 정확하게 보고 계셨고 그 고통의 소리를 듣고 계셨고 다가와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사실은 주께서 우리의 인생을 보시고, 따라합시다. 보고 계시고 들으시고 다가오십니다.
네. 이것을 확신하면서 참고 기다리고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주신 사명을 변함없이 감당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의 감각으로 인식하지 못할지라도 그거 믿음 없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세계와 역사 가운데에 개입하시고 분명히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인정하고 받으면 되는 것이, 우리가 다 미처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아무리 큰 어려움이 앞을 막고 있더라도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인이시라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믿음의 자세를 흐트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기도의 자리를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 아무런 징조가 없어 보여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서 구원을 베푸심을 기억하면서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기다리면서 주께 응답하시는 그 순간까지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삶의 어려운 문제가 다가올 때에, 너무 바빠서 여유가 없을 때에 그때가 바로 기도할 때입니다. 가지고 있는 모든 어려움들을 구체적으로 여기 히스기야처럼 하나님, 내가 지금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 문제를 펼쳐놓고 솔직하게 다 내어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3주 동안 기도했습니다. 일정한 시간을 정해놓고 제한적인 금식을 하면서 자신의 안락과 일상적인 삶을 포기하고 동족을 위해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눈물 뿌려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다니엘은 대제국의 총리 자리에 이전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도의 사람으로 세움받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기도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하나님의 계획은 일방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께 인생의 모든 문제를 내려놓고 구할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간구하는 소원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와 함께 일하시고 응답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모압과 암몬의 연합군이 유다를 침공했을 때에도 여호사밧 왕과 백성은 처음에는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러나 곧 정신을 차리고 이 위기 앞에서 다른 거 한 거 아닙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온 백성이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함으로 하나님 주시는 승리를 경험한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의 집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닌 언제나 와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 기도하는 곳입니다. 교회 안에서 사람들 만나고 여러 가지 일들도 하지만은 교회는 무엇보다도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 가운데에 성령의 은혜가 임하고 가정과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가고 이 지역의 구원의 방주가 되고 지치고 상한 영혼들이 하나님의 위로와 치유와 경험을 회복을 경험하는 그런 기도의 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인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곳에서 드려지는 기도와 간구를 기쁘게 받으시고 만나주시고 주님의 크신 뜻을 나타내게 하실 것입니다. 여호사밧 왕이 기도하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우리 인생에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을 것이요, 큰 일이나 작은 일이나 우리가 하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요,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호사밧의 이 기도는 나의 무능함을 고백하는 겸손한 사람만이 드릴 수 있습니다. 세상의 도전 앞에서 우리는 가장 가난한 자의 모습으로, 연약한 자의 모습으로 설 수밖에 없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아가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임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합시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사람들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고 주신 은혜를 누리고 축복의 통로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 힘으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 것입니다. 기도의 사람으로 주의 성전을 지키고 기도하는 가운데에 주님 베푸시는 은혜와 복을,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약함을 고백함과 동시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따라서 기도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막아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마음을 막는 것입니다.
삶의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의 문제를 구체적으로 아뢰면서 보시옵소서, 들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성도를 위해서 주께서 항상 최상의 것을 준비해 놓고 계심을 믿고 그렇게 기도함으로 주님 주시고자 하시는 참된 복과 은혜를 누리고 또 주신 사명을 더욱더 신실하게 감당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기도의 사람들로 서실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